안녕! 친구들, 꼬마캐리예요. 오늘의 이야기는 도깨비 방망이입니다. 옛날 옛적 어느 시골 마을에 살던 총각이 나무를 하다가 비를 피해 낡은 집에 들어갔어요. 총각은 빈집에 들어가 비가 그치기만을 기다렸어요. 아이고, 비가 잘 또 오는구나. 주룩주룩 주룩주룩. 어휴, 그런데 언제 그친다냐. 그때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총각은 깜짝 놀라 재빨리 구석으로 숨었어요. 이상한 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도깨비였어요. 와, 여기다 여기. 여기서 하자. 금 나와라 와라 뚝딱, 은 나와라 와라 뚝딱. 도깨비가 방망이를 뚝딱 땅에 치자 와! 금은보화가 나타났어요. 한참을 숨어서 도깨비들을 지켜보던 총각은 배가 너무 고팠어요. 어, 맞다. 주머니에 개암이 있었지? 총각은 주머니에 있는 개암 하나를 깨물었어요. 와, 이게 무슨 소리야? 집이 무너지는 소리 같은데? 어서 도망가자, 어서! 개암 소리를 듣고 놀란 도깨비들은 금은보화와 방망이를 내팽개치고 허겁지겁 달아났어요. 덕분에 총각은 금은보화가 뚝딱 하고 나오는 도깨비 방망이를 얻고 큰 부자가 되었답니다. 며칠 후 욕심 많은 이웃 총각이 이 소식을 들었어요. 하하하하하. 그 도깨비 방망이만 가지면 나도 부자가 될 수 있을 거야. 욕심쟁이 총각은 주머니에 개암을 챙기고 도깨비가 살고 있는 빈집을 찾아갔어요. 얼마 후 어김없이 도깨비들이 빈집에 왔어요. 오호라, 도깨비들이 왔구나. 나도 이제 큰 부자가 될 수 있겠구나. 하하하하. 어디 도깨비들을 한번 놀려줘 볼까나. 욕심쟁이 총각은 개암을 꽉 깨물었어요.
어? 얘들아, 이 소리야! 우리 방망이를 훔쳐간 나쁜 놈이야! 도깨비들은 개암 소리가 나는 곳을 찾았어요. 찾았다! 이놈이야! 여기에 숨어있어! 이놈 잘 걸렸다. 우리가 또 속을 줄 알고? 욕심쟁이 총각은 금은보화가 나오는 도깨비 방망이 대신 아픈 방망이로 마구 혼만 났다고 합니다. 내가 안 훔쳤다고! 아이고야! 나 살려! 우리 친구들, 오늘 이야기는 어땠나요? 그럼 캐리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